안녕하세요. 코인레시피의 로우입니다. 2022년 7월 26일 비트코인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3180만원까지 상승을 한 후 되돌림 눌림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그 눌림이 2850만원까지 나왔고 박스로 봤을 때는 똑같은 박스 레인지 크기로 봤을 때 2850만원부터 2800만원까지의 눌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약간 더 눌리더라도 이 4시간봉 파동에서 거의 첫째랑 둘째가 바닥에 와 있기 때문에 지금은 살짝 눌리더라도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고 다시 상승을 이어갈 수 있는 에너지를 충분히 비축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눌리는 자리는 크게 걱정하기보다는 아, 조금 더 매수해 볼까? 라는 고민을 할 수 있는 자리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4시간 봉을 보셨고 1시간 봉 보겠습니다. 1시간 봉으로 봤을 때는 2520만원부터 3180만원까지의 상승을 한 후 지금 중심값인 그 피보나치 비율로는 0.5 구간이죠. 중심값까지 내려와 있고 여기서 약간 더 내려가더라도 0.618 부근 2760만원까지 열어둘 수 있지만 제 생각으로는 거기까지 오기보다는 여기서 조금 어느 정도 흔들더라도 반등을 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반등의 기준은 1시간봉 파동으로 이 첫 번째 파동이 돌리는 구간, 이 지금 내려가고 있지만 거의 바닥에 와 있고 지금부터 상승을 조금씩 해준다면 이걸 충분히 돌릴 수 있는 에너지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크게 걱정하는 것보다는 뭐 전일과 마찬가지로 아 그래 조금 더 눌릴 수 있고 그래 충분히 올 자리까지는 와서 충분히 다지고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